안녕하세요. 소망교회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결혼해서 올해 9년 차에 접어든 정성규 집사입니다.
김주란 집사입니다.
지금은 7살 아들과 5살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남편은 5학년 때부터, 저는 6학년 때부터 소망교회 출석했고요. 대학부와 청년부를 함께 거쳐서 2014년에 결혼했습니다.
대학부 때 처음 알게 됐는데 서로 얼굴은 알지만 인사만 하는 정도? 당시 아내가 대학부 회계를 맡고 있었는데 그래서인지 첫인상은 정말 꼼꼼하게 생긴 아이가 대학부 회계를 하네? 이 정도였습니다.
남편은 내성적이고 조용한 저랑은 완전히 다른 세계 사람이었습니다. 남편 첫인상은 항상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이는 핵인싸였어요.
청년부에서 미얀마 해외 선교를 함께 가게 됐는데요. 일정 내내 진심으로 사랑으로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의 마음은 늘 한결같겠구나 싶었습니다. 그 한결같은 마음을 나도 얻고 싶다 했습니다.
저는 미얀마 선교를 준비하면서 이미 남편이 다르게 보였어요. 팀원들이 선교 전에 함께 MT를 갔었는데 한두 시간밖에 못 자서 너무 피곤했지만 어지러진 숙소를 누군가 치워야겠다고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났거든요. 그때 저보다 먼저 일어나서 정리하고 있던 사람이 바로 남편이었어요. 성실하고 남을 위해서 희생할 줄 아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이 사람 곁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당시에 남편이 부지런해서 일찍 일어난 게 아니었다고 해요. 잠들면 못 일어날까 봐 그냥 안 자고 있었다고 하네요. 실제로 지금 남편은 아주 부지런한 <laughs> 편은 아니에요. 그 작은 착각으로 인해서 인생이 바뀐 거죠.
정말 여러 방법으로 아내한테 신호를 보냈는데 잘 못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열심히 신호를 보냈다고 하는데 <laughs> 제가 워낙 연애 쪽으로 둔감해서 그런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야겠다 싶어서 선교팀 회계였던 아내한테 영수증 전해준다면서 둘이서 따로 만난 자리를 만들었고요. 두 번이나 영수증을 놓고 왔다고 하고 데이트를 했죠. 그리고 마지막 영수증을 주던 날 사귀자고 고백했습니다.
남편이 영수증 핑계로 만나서 사귀자고 한 날에 그 자리에서 바로 yes 했죠. <laughs> 둘 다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라면서 나름 많은 신앙훈련을 받아왔고 결혼하고는 저희가 서로 맞춰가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서 우리 역시 잘하고 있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니까 달라지더라고요. 육아하면서 몸의 한계, 마음의 한계가 오니까 내 모습의 바닥이 드러나게 됐어요. 내 이기적인 모습, 내 기준으로 배우자를 판단하고 내 연약함으로 인해서 배우자나 자녀에게 화내고 상처 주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훌륭한 신앙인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이런 걸 많이 깨달아가는 시간이었어요. 첫째를 낳고 제가 산후 우울감이 많이 있었어요. 아기가 100일쯤 되었을 무렵 당시 이남 선교회 가족 공동체에 출석하게 되었는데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안에 우울감과 공허함이 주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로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저뿐이 아니더라고요. 칭얼대는 아이들 달래가면서 어떻게든 예배 자리를 지키려는 젊은 부부들이 저희 말고도 많다는 게 너무 힘이 되고 위로가 됐어요. 감사하게도 올해부터는 교회 내에 젊은 부부 공동체인 3040 지구가 새로 생겼다는 걸 알게 됐고 때마침 저희 부부를 순장으로 불러주셔서 열심히 참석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된 선교관 2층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 공간이 주는 특별함이 있더라고요. 소망교회를 오래 다닌 3040 부부들이라면 고등부, 대학부, 청년부를 모두 이 예배실에서 보내셨을 거예요. 청년 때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던 곳이다 보니까 그냥 찬양 한 소절만 해도 눈물이 줄줄 나고요. 청년 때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예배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았어요.
저는 결혼해서 또 아이가 생겨도 믿는 사람이 둘이 결혼하면 매일매일 좀 힘들지 않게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아이들 키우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과 뭐가 다를까 이런 현실적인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 정말 예수님이 아이들을 사랑하시듯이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지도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매주 가서 예배를 드리지만 매일매일의 선택이나 가정 안에서 갈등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으로 풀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의문이 많이 들었어요.
교회에서 소모임을 하면 별로 안 친한 사람들이어도 금방 내면의 깊숙한 이야기들을 나누잖아요. 그런데 정작 부부끼리는 가장 가까운 존재인데도 당장 그날 주어진 일을 하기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런 신앙적인 나눔을 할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런데 3040 순모임에서는 부부가 같이 참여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 이런 마음이 일주일 동안 있었는데 내가 잘 몰랐네? 이런 걸 새삼 알게 될 때도 있더라고요.
솔직히 그래서 안 갈 때도 있었어요. 지금은 순장이니까 또 당연히 자리를 지켜야 하는 거니까 어떻게든 가지만 예전에 순원일 때는 또 부부끼리 좀 다툴거나 또 기분이 안 좋거나 또 그래서 안 간 적이 있었고 아이가 보채서 못 간 적도 있었습니다. 매번 아기들을 데리고 나가는 것 자체가 정말 많이 에너지를 소모하다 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이들을 데리고 다녀오면 돌아올 때는 둘 다 오기 잘했다. 그리고 다른 곳 안 가고 교회 오길 잘했다. 우리가 이렇게 내기 힘든 시간을 쪼개서 드렸다는 걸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니까요. 네, 3040 모임에는 자녀 보육 프로그램이 있어서 부모님들이 예배와 순모임 시간 동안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각자 나이대에 맞춰서 선생님들께서 정성껏 돌봐주시고 있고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 남성교회 가족 공동체에 왔던 기억을 되짚어보면 이런 공동체에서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결국 그 친구들과 나중까지 친하게 지내게 되었어요. 아이들끼리 관계가 결국 각 가정에 좋은 믿음의 자극이 되기도 하고요.
일주일 동안 지낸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듣다 보면 기도 제목으로 저절로 이어지게 돼요. 세상 친구들 모임에서는 직장 동료가 이상하다, 애가 말을 잘 안 듣는다, 세상 일이 맘 같지 않다, 이런 불만들을 주로 나누는 것 같아요. 교회에 와도 힘들었던 거 나누는 건 비슷해요. 하지만 똑같은 문제라도 그거를 어떻게 믿음의 눈으로 보고 접근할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정확한 답은 없지만 서로 들어주고 공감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위로가 많이 되고 신앙적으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공동체라는 것이 크리스천에게는 언제나 꼭 필요한 것 같아요. 3040 공동체는 나의 믿음을 유지하고 또 풍성하게 해주는 곳.
하나님 한 분만으로 온전히 기뻤던 청년 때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해주는 곳이고요. 육아와 일로 고단한 일상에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내 영혼의 응급처치입니다.